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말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 함께 살펴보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함께 하시는 일여전도의 회원분들 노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영과 육이 늘 주 안에서 강건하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이제 다닐 때 교회에서 중고등부 생활을 할 때에 같이 함께했던 이제 뭐 저의 선후배들이 한 백 명쯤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이제 청소년 때는 신앙의 의미, 뭐 이제 그런 깨달음으로 이제 교회를 다녔다기보다는 같이 함께하는 형들, 같이 함께하는 신앙의 친구들, 이제 그렇게 같이 함께하는 기쁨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좀 더 실제적인 저 기쁨이 있다면은요, 제가 같이 신앙생활했던 제 중고등부에는요, 어 이제 고등학교 형들이 동네에서 잘 나가는 형들이 다 저희 교회를 다녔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가깝게는 제가 경산 출신이니까요, 경상고등학교, 문명고등학교, 뭐 저기 자인의 공고 이제 자동차 고등학교, 그 다음에 저기 대구의 덕원, 대륜, 경신 뭐 이런 데 다 이제 좀 쉽게 말해가지고 한가닥 하는 형들 있죠. 이상하게 믿음보다는 교회가 재밌었나 봅니다. 그런 형들이 교회에 한둘이 모이더니 어느 날 가보니까 교회에 그런 형들만 박짝박짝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신앙생활 할 때 힘든 것들은 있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세상에 우리 저랑 같이 신앙생활 비슷하게 연배로 가시셨던 분들은 옛날에 찬미예수 찬양책 아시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율동 막 이런 거 하다가 중학교 올라가가지고 찬미예수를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첫 주일날 중고등부 예배 끝나고 그 교회 뒤로 따라오래요. 다 따라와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은 혼 안 내고 있죠. 중학교 삼 학년 형들을 막 잡고 있는 거예요. 야, 교회가 장난이야 하면서 있죠. 왜 애들 찬양 안 가르치고 뭐 했냐고. 아니 오늘 첫 올라왔는데, 일월 첫 주 첫 올라왔는데 찬양 모른다고 막 그렇게 분위기 잡고 있으니까 너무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가니까 서로 가까워지고 친해지니 야, 참 재미있는 현상이 있는 게, 수련회를 가든지 교회 이름으로 어디 가든지 우리 교회는 참 천하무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형들이 다 등치가 좋고 있죠. 굉장히 좀 힘이 세 보이고 그러니까 어딜 가든지 주눅들지 않고 되게 기세등등한 거예요. 재밌지 않습니까? 신앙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며 기세등등한 게 아니라 그런 형들하고 같이 친하다는 걸로 어딜 가든지 참 기세등등하고 우쭐거렸던 좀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이 좀 떠올려 봅니다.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린 마음이었지만 누군가가 힘이 되어주는 사람으로 인해 그렇게 내가 어깨 펴고 당당할 수 있다는 걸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나이대에 그렇게 한번 경험해보고 배웠던 기억이 나요. 저는 조금 결은 달라지지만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이 일상 가운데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진짜 능력이 있는 이로부터, 정말 힘이 있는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우리가 얼마나 안정되겠습니까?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가득하나 그런 권력 있고 힘 있고 능력 있는 우리 하나님을 통하여서 친히 그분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살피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은 틀림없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행복한 일이고 힘과 소망이 되는 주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하라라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 천천히 짚어가면서 하나님의 이 약속, 이 약속의 의미를 좀 생각해보는 은혜의 시간 가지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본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읽으셨지만 저와 같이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읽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패망의 길이 이미 예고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패역함 속에 그들은 징벌을 받아 그들이 좌절과 패망의 길로 접어들 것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항상 함께함이라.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친히 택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그 귀한 뜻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받게 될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백성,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벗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어딜 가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것들로 인하여 힘과 뭔가 이제 의미와 뭔가 도움을 받는 그런 우리의 마음, 연약한 성정에서 하나님은 그런 세상에 가늠할 수 없는 그 많은 것들 속에서 우리를 친히 자녀 삼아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 보호하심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그들을 부르시고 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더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 십삼 절 읽습니다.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갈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위해 그들을 사용하실 것이기에 친히 그들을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하신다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고요. 그들의 택하심 속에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뤄가는 일에 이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이 백성을 사용하실 것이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일여전도에 이제 선교 헌신 예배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어머님들 노년의 삶을 맞이하며 지금 이 나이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 연약한 마음이 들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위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그 마음에서 빚어지는 간절한 기도와 교회를 향한 작은 손길, 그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귀하게 여기심 속에 하나님은 친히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한 분 한 분이 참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그 한 분 한 분의 믿음의 간구가 너무 중요하고 그 한 분 한 분의 아름다운 손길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일여전대를 위시하여 주님 앞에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기억하시어 하나님의 일들을 가운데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쓰임받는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를 기억하시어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사용하심 속에 함께 하신다, 지키신다, 보호하신다, 이 약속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 세 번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구원을 성취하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여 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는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구원을 성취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이런 뜻을 실현하도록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약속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보다 더 적극적으로 강력한 정복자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이 땅 가운데 그 모든 열방을 향하여 복음으로 정복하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기 위해 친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맡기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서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고통과 압제 속에 전 세계의 무수한 문명 중에 바벨론 문명, 그 거대한 문명을 자랑했던 바벨론이 어느 날 갑자기 작은 나라였던 메대와 바사 그 나라를 통하여서 점령당하게 되고 멸망당하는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뒤집히게 되는 거죠. 멸망할 것 같지 않았던 그 거대한 제국이 멸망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친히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까부르듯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부수시고 흩으시고 멸하시어 하나님의 존귀를 나타내 보이실 것이다 약속하시는 오늘의 이 말씀이 분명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작은 나라의 왕이었던 고레스가 거대 제국 바벨론을 무찌르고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고 돌려보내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의 약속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원하실까요? 믿는 자들로 하여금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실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택한 백성들을 통하여 분명히 이뤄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함께하는 성도들이 이 사실을 굳게 믿으며 말씀을 통해 늘 우리를 보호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세 가지 말씀 당부하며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제 찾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흠없는 자녀로 우리를 삼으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귀하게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둘 때에 홀로 절대 두지 않습니다. 그 자녀가 무엇이 필요한지, 그 자녀의 양육을 위하여서 어떤 노력을 기울일 것인지 부모의 마음은 한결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되시어 친히 그 자녀를 택하시고 사랑하심 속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어떤 일들을 이뤄갈 것인지 계획하시고 운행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하물며 육신의 부모에게도 이런 마음을 주시는데 하늘 아버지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각자의 형편이 다 다르나 누구에게는 젊음이 고민이고 누구에게는 연로하심이 고민이고 우리의 다양한 인생의 상황들 속에 분명한 것은요, 남녀노소 모두를 향하여 택하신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은 분명히 나타나고 증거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 믿고 신뢰하며 삶 속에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길 원하십니다. 보호하시길 원하십니다. 그 은혜를 말씀을 통해 깨닫고 말씀 속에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우리를 믿는 자들로 세우셨습니다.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을 기억하시어 각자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쓰임받는 은혜를 누리도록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쓰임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십 절 보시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나타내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요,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거듭난 삶 속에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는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단순히 예배에 참여하고 찬양을 부르고 기도하는 이 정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에 내 생각이, 내 말이, 내 행동이 쓰여지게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일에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어 한 걸음 한 걸음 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모든 분들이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당당하게 그리고 또 즐겁게 행복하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 가운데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서로 마음을 나타내고요, 서로 문안하고 안부전화와 격려와 위로와 하나님의 소망을 나누는 그것들로도 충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역할과 쓰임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런 아름다운 권면 속에 믿음의 실천과 믿음의 행함으로써 하나님 원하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 일에 우리 홀로 두지 않으신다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그 수고 속에 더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이 은혜 맺도록, 열매 맺도록 함께하여 주신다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 약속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여러분 항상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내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굳건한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보고 실제의 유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그 인도 속의 핵심은 보호하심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내던져 놓고 세상 속에 우리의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수고하는 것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때마다 일마다 시마다 함께하여 주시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생각을 감찰하시고 은혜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우리에게 분명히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누구를 만날 것인지, 어떤 일들을 이뤄갈 것인지, 물론 나의 선택과 결정에 달려있는 것이지만 그 넓은 인생의 모든 흐름들을 우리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 주관하심 속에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 그 간절한 자의 음성을, 그 간절한 자의 마음을 기뻐 받으시고 친히 권능의 손길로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신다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이사야 사십일 장의 상황은 어찌 보면 불편한 상황입니다. 멸망당한다 하잖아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다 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잃게 되고 모든 것에 희망을 놓게 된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세상의 희망 없는 상황 속에서 어찌 보면 가장 선명한 유일한 희망 하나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러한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 함께하여 주시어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는 일에 우리를 쓰시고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 영광 가운데 참여하고 영광의 유업을 누리는 이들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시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 하나님과 교통하는 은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고난주간 한 주간.
일 년에 한 번이다 싶어 이 순간에 믿음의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경건한 삶으로 금식하고 내 삶을 되돌이켜보고 그렇게 우리를 다듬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한순간의 간절한 마음에서는요, 잠깐 빛을 발할지 몰라요. 하나님은 이 보호하시는 약속을 통하여서 어느 순간이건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둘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약속을 확신하셔서요, 흔들림 없이 어떤 순간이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시고 말씀으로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